사장님, 저는 축제벌이에요. 선물 줄까요?
어, 선물 주세요.
싫어요. 새토리님은 줄 거예요.
아, 뭐야. <laughs> 뭐야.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새상놀이터예요. 여러분, 보물선 만들기 세상에 겨울이 찾아왔어요. 예!
예.
그래서 오늘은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축제벌 배를 만들어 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와, 이거 봐요. 지금 완전 겨울 됐어요. 눈 쌓인 거 봐요. 짜라란.
어, 맵 보니까 여기 옆에 막 과자집도 있어요.
우와, 엄청 예쁘다.
오, 잘 만들었다.
아, 저기 올라가 볼까요?
어, 좋아요. 어, 선물 주는 거 아니에요?
헉, 과자집에서 크리스마스 선물을?
어, 쿠키 주세요.
아, 주세요. 맛있는 쿠키.
어, 저희 그러면 발밑에 이렇게 돌 지어가지고 <laughs> 올라가 볼게요.
좋아요.
짠! 어, 저 올라왔어요.
아, 저도 데려가요, 바사님. 저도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안에 엄청 예뻐요.
우와, 여기 파티 중인가 봐요.
어, 들어가 볼까요?
너무 이쁘다.
안녕하세요. 어, 뭐, 안에 쿠키맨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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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오, 어, 다 와도 되나?
이게 뭐야? 살아있어?
오, 뭐야? 오, 어, 아.
왜? 아, 진짜 쿠키맨인데?
그래서 미는 중.
<laughs> 밀리는 중.
<laughs> 미는 중. 아이고.
어, 여기도 있다, 쿠키맨.
어, 그러네.
어, 지금 쿠키맨들이 밖으로 나가고 싶은가 봐요.
음, 그런가 봐요. 어, 왜 선물을 안 주지?
어, 우리 선물 주세요, 선물.
선물 주세요. 양말도 있네. <laughs> 어, 어, 뭐야?
아, 저 불 타고 있어요. 오, 뭐야, 다가왔어. 에?
뭐지?
아빠 쿠키? 어, 이렇게 쿠키 가족들이 지금 있고요.
음, 그쵸.
어, 여기 선물 하나 가져가고 싶은데.
아, 이게 뭔가 굴뚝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못 올라가나?
어, 한번 도전해볼까요?
좋아요. 어, 어, 일로 막 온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 스토리님 머리 좀 빌려줘요.
<laughs> 좋아요.
오, 오, 올라왔어요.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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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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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 사탕.
사탕 엄청 와요, 사탕. <laughs> 안 돼.
아, 여기 또 못 올라가네. 아, 네. 머리가 또 필요해. <laughs> 아, 여기서 뭐 아이템을 안 주나 봐요.
<laughs> 아, 그런가 보다.
아, 아쉽다.
아쉽네.
어, 그리고 제가 아까 상점 보니까 지금 뭔가 선물을 줄 수가 있나 봐요.
아.
그래서 이 이백오십 원짜리 아이템은 서버에 있는 모두에게 선물을 준대요. 그럼 제가 선물 한번 줘볼게요.
헉, 좋아요.
세, 새토리님 선물!
주세요. 우와, 선물 생겼다.
오!
이건 뭐지?
뭐지?
어떻게 쓰는 거지?
뭐 지울 수 있나 봐요.
어, 내려가서 한번 열어봐요.
짠! 어, 지워지긴 하는데 안 열리죠?
아, 뭐야. 이거 가짜 선물이었어.
아, 뭐야. 선물 모양 벽돌이었어요.
<laughs> 사장님이 가짜 줬어.
<laughs> 아, 뭐야. <laughs>
<laughs> 그럼 이제부터 크리스마스의 대표적인 벌인 축제벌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좋아요.
아, 축제벌은 다른 거는 다 색도 알록달록하고 쉬울 것 같은데 머리에 리본이 있잖아요.
아, 그 엄청 복잡하게 돼 있죠.
그걸 제가 만들 수 있을까요?
아, 새토리님은 할 수 있어요.
아, 제발, 제발. 그러면 선물도 받았으니까 빨리 축제벌배 만들어 볼게요.
저희 일단 몸통 틀을 다 만들어서 왔어요. 이제 크리스마스에 어울리는 빨간색, 초록색으로 색깔을 칠해야겠죠?
그쵸?
음, 화사님, 벽에 낙서를 좀 해봤는데 어떤 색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오, 색깔이 미묘하게 달라요. 저는 가장 오른쪽 게 밝은 것 같아요.
그럼 이 색으로 해볼게요.
음, 좋아요.
그럼 쭈루루루루루 이 색으로 다 칠해버리기.
오,
오, 색깔이 엄청 예쁘잖아.
얼굴이 빨갛다니. 너무 무서운데요? <laughs>
<laughs> 아, 일단 전체적으로 빨간색을 다 칠했는데 어, 축제벌 되게 예쁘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되게 이상하네.
어, 되게 이상해요.
<laughs> 이번에는 초록색을 칠해봤어요. 좀 수박 같네.
어, 그러네요.
<laughs> 짜잔! 다 채웠어요. 어, 그냥 풀 같잖아.
<laughs> 아, 똑같아요, 색깔이. <laughs>
<laughs> 저희 이대로 출발해서 수박볼배라고 할까요?
아, 좋아요. <laughs>
<laughs> 이렇게 점을 콕콕.
아, 뭐야. <laughs> 진짜 수박이다.
<laughs> 수박이다!
<laughs> 수박이다.
<laughs> 아, 이제 다시 색깔을 원래대로 돌려놓고요. 그리고 옆에 이렇게 벌띠가 있잖아요.
음, 맞아요.
이게 선물 포장이 리본같이 생겼는데 색깔이 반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반전되게 색을 칠해볼게요. 어, 이런 식으로 칠을 하면 되겠죠? 오, 보면 볼수록 강력한데?
어, 그러네요.
와, 이렇게 색만 칠했는데 어, 꽤 그럴싸해졌죠?
어, 뭔가 선물 상자 같아요.
아, 빠상님이 준 선물 상자!
아, 이거 <laughs> 무쓸모. <laughs>
<laughs> 그러면 이제 드디어 얼굴을 그려볼게요. 이 축제벌이 되게 웃고 있는 것처럼 생겼죠?
음, 그쵸. 약간 수줍음도 있고요.
아, 맞아요. 뭔가 볼도 발그레하죠? 그걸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일단 웃는 입을 그려주고 짠! 웃는 수박 같은데?
<laughs>
<laughs> 눈도 그려줄게요. 짠, 짠, 짠!
오, 이제 그럴듯하죠.
어, 웃고 있는 것 같아요. 볼도 발그레하게 해줄게요. 짠, 짠! 발그레한 볼 완성!
완성.
아, 엄청 귀엽게 생겼다.
얼굴은 이제 축제벌 같은데, 축제벌은 이 머리가 문제예요.
아, 맞아요. 위에 엄청 화려한 리본이 달렸잖아요. 어떻게 만들지? <laughs> 일단 날개부터 만들어 볼게요.
아, 좋아요. 저희 위에 포장을 대충 해버려요.
<laughs> 좋아, 좋아.
<laughs>
짜잔! 저희 날개까지 일단 만들어서 왔어요. 날개가 생기니까 이제 선물 상자에서 좀 벌 갖다 줬죠?
음, 그쵸. 오, 이제 대망의 리본만 남았죠.
오, 아, 그럼 제가 대충대충 포장을 해서 올게요.
아, 좋아요.
<laughs> 짜잔!
<laughs>
축제벌 완성이에요.
완성.
이렇게 보면은 짠! 어, 엄청 복잡한 리본이 생겼어요.
오, 완전 복잡해요.
<laughs> 아, 근데 꽤 그럴싸해 보이지 않나요?
<laughs> 저 멀리서 보면은 원래 벌시뮬에 있는 축제벌 리본이랑 비슷해요.
그죠? 제가 엄청 열심히 만들었다고요. 아, 힘들어.
아, 정말 고생했어요.
<laughs> 그러면은 이렇게 겉모습은 완벽한 축제벌이 됐는데 이제 안에 들어가서 꾸미고 출발을 해볼까요?
음, 좋아요.
이번에는 크리스마스에 잘 어울리는 반짝반짝한 금 의자.
크리스마스 선물도 앞에 놔주고요. 아, 그러면 이제 출발을 해볼까요?
좋아요. 아, 저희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크리스마스까지 가요. 시간여행!
아, 좋아. <laughs> 가자!
<laughs> 가자! 오, 출발했어요!
짠! 오, 아, 정말 이쁘다.
오, 아, 이번에 이제 이렇게 나무들도 이쁘게 바뀌었는데 크리스마스 맵도 나오지 않았을까요?
오, 그러겠죠? 어떤 맵이 생겼을지 기대돼요.
좋아요. 우와, 여긴 뭐야?
오, 뭐야?
<laughs> 호박이 가득하네.
우와, 호박을 막 싸우나봐요.
아, 막 선물도 있고 신기하다.
오, 신기하다. 오.
어, 구경 잘하고 갑니다. 선생님, 저는 축제벌이에요. 선물 줄까요?
어, 선물 주세요.
싫어요. 새토리님은 줄 거예요.
아, 뭐야? <laughs> 뭐야? <laughs>
<laughs> 와, 근데 색깔이 화려해가지고 되게 이쁘다.
음, 맞아요. 오, 일단 톱니 지역 왔어요.
오, 좋아요.
뭔가 머리가 단단해서 잘 갈 것 같아요.
<laughs> 아, 한번 뒤집혀줘야 되는데.
<laughs> 아, 맞아요.
근데 좀 이렇게 멀리서 대충 보면 파마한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약간 뽀글뽀글해요.
<laughs> 그죠?
<laughs>
어, 사실 리본이 아니고 아줌마? <laughs> 어, 뭐야?
오, 뭐야? 오!
토네이도인데? 토네이도?
와, 토네이도 엄청 많아요.
뭐야? 엄청 쬐끔쬐끔한 토네이도가 잔뜩 있어요. 돌도 엄청 많아.
오! 어, 그리고 옆에 뭔가 벽면이 약간 피아노 건반처럼 생겼죠?
아, 그러네.
그죠?
<laughs>
어, 근데 저희 토네이도 잘 피해서 가고 있어요.
어, 좋아요. 어, 지금 토네이도 하나 다가오는데?
어, 안 돼. 안 돼.
다가오는데?
오지 마.
다가오는데?
오지 마. 안 돼.
다가오는데? 안 돼! 어, 그냥 통과하는 건가?
어, 어, 뭐야? 어, 뭐야?
오, 매우 안전하죠?
아무렇지도 않죠?
음, 너무 편안한데?
음, 아무렇지도 않고요.
<laughs> 오, 지금 엄청 지나가고 있고요.
어, 지나갑니다. 어, 이거 뭐지? 댐, 어, 뭐야.
장식이었잖아.
<laughs> 괜히 잘랐네.
<laughs>
오, 뭐야.
우와, 이게 뭐야?
와.
엄청 달콤한 지옥에 왔는데 저희 다 녹고 있는데요?
오. 오, 뭐야.
어떡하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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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떡하지? 어떡하지?
가만히 있을게요.
아, 잠깐만, 나 앉아야 되는데?
오, 기차도 지나가요, 기차. 오, 엄청 이쁜 기차 지나갔어요.
와, 대박이다. 아, 이번에 새로 나온 지역인가 봐요.
음, 그런가 봐요.
저희 만신창이 됐어요. <laughs> 성지요.
아, 네, 대포 피해.
헉, 대포 날라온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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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무서워.
오, 오, 오. 파마로, 파마로 피하자.
<laughs> 봐봐요. 견뎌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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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토리님.
잠깐만, 잠깐만. 저, 저 지금 의자가 없는데요? 저 의자가 없는데요?
<laughs> 아, 저 편안.
아, 비켜, 비켜. <laughs> 비켜.
편안. 자리를 잘 잡아야죠.
안 돼.
어, 의자를 네 개나 설치했는데 <laughs> 제 거 하나 남았어요. 아, 편하다.
그니까요.
오, 또 대포야. 안 돼.
아, 이번엔 해적이다. 아니, 대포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아, 잠깐만.
아, 살려줘. 오, 오, 새토리님.
잠깐만.
저도, 저도.
의자가 다 사라졌어요.
오, 어떡해.
축제 봐라. 우리한테 좋은 버프를 걸어줘.
아, 왜 이렇게 천천히 가는 것 같아?
우리 살려줘.
<laughs> 아, 빨리 가라고.
안 돼. 와, 지금 날개, 날개 한쪽이 떨어졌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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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날개, 오, 오, 날개 떨어졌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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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너무 무섭잖아. 으아, 저기 구석에 이렇게 붙어 있게요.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왜 안 가는 거야?
왜 안 가? 왜 이렇게 느려? 잠깐만!
오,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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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주저앉는데?
오, 새돌이님.
어, 합체.
오.
<laughs> 작은 축제벌이 됐어요.
어, 저 지금 머리로 버티고 있어요.
<laughs> 아, 지금 이 리본이 아주 잘 막아주고 있죠?
어, 그쵸? 어, 지금, 아, 숨 쉰다.
빼꼼.
빼꼼, 살려주세요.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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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돌이님.
어, 저 대머리 됐어요.
새돌이님.
대머리야.
아, 시원.
<laughs> 아, 시원하다.
오, 조심해요. 오, 저 이대로, 이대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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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엄마야, 엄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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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이대로 살 수 있을지?
오, 과연, 과연, 과연.
아, 여기 못 지나갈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걸로 못 지나갈 것 같은데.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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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날개, 날개.
<laughs> 와, 근데 아직도 선물 살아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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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박사님 끝까지 가줘요.
어, 알겠어요. 가자.
아, 선물은 사라졌어.
끝까지 가자. 오, 오, 맨 끝에 있어야지.
가자.
<laughs> 오, 오, 오.
<laughs> 오, 오, 오. 조금씩 녹이면서 가고 있죠?
그쵸? 아, 왜 이렇게 부실해?
아, 너무 아슬아슬한데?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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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한 방에 부서졌어.
아하. 아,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아쉬워요.
그니까요. 아, 끝까지도 못 갔는데 우리 쿠키맨이랑 놀아야지.
아, 그래야지. 아유, 야, 우리 놀자.
<laughs>
<laughs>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